자, 이렇게 해서 상완이 여기 외전되는 걸 얘기합니다. 외전. 외전 액션이 일어나는데 요걸 잘 봐야 돼요. 초기 때는 요 각도가 팔이 옆으로 벌어지는 외전각을 보게 되는데 처음에 이제 극상이 먼저 시작을 하는데 30도까지 외전을 스타트합니다. 두 번째가 이 상완 2두예요. 근데 이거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 뭐 어떤 사람도 상완 2두가 아니라 이제 삼각근을 먼저 할게요. 예. 삼각근을 먼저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뭐 60도서부터 시작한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90도서부터 시작을 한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150도까지 한다 그러고 막 이게 유연성의 차이와 근력의 차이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. 어떻든 간에 하여튼 먼저 극상이 작동을 하면 팔을 옆으로 들면 삼각근이 60도나 90도에서 도와줘요. 150도까지. 그 다음에 이제 그 상완 2두예요. 상완 2두는 90도 이상서부터 무조건 작동합니다. 그러니까 상완 2두의 장두하고 단두가 합세를 해서 이 90도서부터 180도까지 어떻든 간에 헬퍼를 해요. 맨 마지막으로 이제 하는 게 승모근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120도까지 하고요. 그 다음에 오구완근이 180도까지 합니다. 그럼 이제 요것만 보면 요 어디 외전을 한번 시켜봤는데 어디에서 만약에 통증이 생겼어요. 그러면은 요 각도를 연산해서 역추적을 해보면은 아, 어떤 근육에 문제가 있나 하고 증상을 파악하는데 좀 도움이 됩니다. 상완 2두가 이제 그 장두하고 단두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상완 2두의 장두가 수축이 되게 되면 이렇게 외전하는데 나름 역할을 한다는 거. 예.